어? 뭐고 이거? 과자 안에 종이가요. 뭐고? 뭔데 이거? 뭐고? Yo, what's up guys? 반갑습니다. Korean Modern Tarzan입니다. Yo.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제 토요일 밤인데 항상 토요일 밤에 저는 이제 마트를 갑니다. 여기가 제가 사는 지역이 이제 마트가 없기 때문에 항상 트램을 한 3정거장 타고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트램비도 아낄 겸 항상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장을 보러 가는데, 오늘 이제 장을 보면서 제가 이제 얼마를 쓰고, 저는 정말 알뜰하게 장을 봅니다. 정말 알뜰하게. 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보통 70불에서 90불 대충, 요즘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야채하고 챙겨 먹으려고 해서 이제 80불에서 90불 쓰는데 일주일에 진짜 80불, 90불 나가요. 한번 지켜봅시다. 그래가지고 한 89불, 지금 800원 환율로 봤을 때는 일주일에 제가 호주에서 진짜 생활비 식비만 79,000원 정도 써요. 79,000원, 8만원, 79,000원에서 8만원. 자, 89,000, 90불로 잡아도 72,000원, 95, 8, 9, 72불, 72, 아, 72, 72,000원, 72,000원. 수학이 안 돼가지고 72,000원, 72,000원. 딱 72,000원이면 보자, 하루에 얼마고? 하루에 거의 만 얼마? 만 몇백 원 쓰는 거 아닙니까? 72,000원을 쓰면서도 저는 이제 먹을 거 다 먹습니다. 건강하게 먹죠. 근데 좀 저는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뭐 그냥 습관이 돼서 뭐 이제 음식의 맛에 가는 거는 그렇게 별로 예민하진 않은데, 어쨌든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처럼 이제 가난하고 이제 돈을 아끼려고 하고, 이제 돈이, 저는 아낀다기보다는 이제 돈이 없어요. 돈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진짜 식비도 아끼고, 식비를 아끼면서도 자, 단백질도 어느 정도 챙기고, 이제 야채도 어느 정도 챙기고, 탄수도 어느 정도 챙기고, 어떻게 비타민도 항상 먹고 있어요. 비타민도 항상 먹고, 자, 먹을 거 다 먹습니다. 근데 이제 일주일에 식비는 거의 한 7, 8만 원 쓰는 거지. 자, 제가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자, 마트를 가기 전에 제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호주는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장을 보니까, 보자. 일주일에 한 번씩 장을 보니까 정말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저 차도 없으니까 이제 대중교통을 쓰니까 정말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매는 가방 다 비워줍니다. 자, 다 비워줍니다. 다 비우고 이제 호주는 예전에는 이제 예를 들어 플라스틱 백 그거 비닐봉지가 공짜였는데 이제는 비닐봉지를 페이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닐봉지 값도 아낄 겸 저는 이제 장바구니 천으로 된 거 그거 하나랑 장바구니 천으로 된 거 그거 하나랑 이제 가방 이렇게 들고 가면은 딱 일주일 장 진짜 깔끔하게 다 빠집니다. 정확하게 다 빠집니다. 저 신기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가방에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참치를 들고 다녀요. 참치 까먹고 갑니다. 그리고 태닝 오일. 햇빛 났다 싶으면 바로 태닝하지. 오케이. 그리고 이제 가방 메고 Made in 울월스 이거 하나 샀습니다. 자, 이거랑 가방 한 개 있으면은 진짜 오늘 장 다 본다. 오케이. 가볼까? 집 열쇠 챙기고 자, 가보도록 하자. 불을 꺼줘야지 항상 요 절약을 위해서. 저는 이제 2층에 사니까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지. 계단을 이용해야지. 그리고 같이 가는 이제 혼자 가면 심심하니까 또 같이 가는 동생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한국 동생. 한국인 딱 한 명 살아요 여기. 커트야, 가자.